신구약 전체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랑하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17절에서 예수님께서도 같은 말씀하셨죠. 서로 사랑하라. 그렇습니다. 그 가까운 뒤뜰을 가진 친한 이웃으로서 두 부인들이 그만 친근한 라이벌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두 분은 매주 월요일 날 갓 세탁한 빨래를 자기들의 그 야외 빨래줄에다가 서로 먼저 걸려고 경쟁을 했대요. 옆집 부인이 또 이겼다고 한 분이 말을 했지만은 다음 주간에는 이분이 이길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분은 여전히 매우 친한 경쟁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10여 년간 뒷골목을 함께 쓰면서 이분들은 서로 서로 간의 그 지혜와 이야기와 희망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나누었대요. 성경은 그와 같은 우정의 미덕을 매우 다정한 표현으로 말합니다. 솔로몬 왕은 말하기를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봤어요. 잠언 17장 17절이죠. 그리고 또 27장 9절에는요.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또 기록을 하기도 했어요. 우리의 위대한 친구는 분명히 예수님이죠. 제자들에게 사랑을 담은 우정을 강조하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5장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고 나는 또 그 다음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바로 그 모습, 그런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셨어요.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부터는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친구라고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17절에 계속해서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너희로 서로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요. 세상에 철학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철학자 가운데 니클라스 볼드스트로프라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말하기를 예수님은 듣는 이들을 천한 인간의 위치에서 확실한 믿음의 동반자로 높여주고 계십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사람들과 친구가 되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멋진 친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셨잖아요. 예수님과의 우정에서 여러분은 사랑을 어떻게 경험합니까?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잘 배워서 우리가 밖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사랑에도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과 같은 친구가 다른 사람들에게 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께서는 우리를 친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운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